경매 배당배제, 배당이의 신청 후 일주일 내 반드시 배당이의 소송을 제기하여야 합니다. 배당배제란 본인보다 먼저 배당받는 자의 배당을 인정할 수 없으니 경매법원에 배당을 배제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아파트나 상가 낙찰 이후 배당을 받는 임차인이 있고 관리비를 연체하고 잔금 후 바로 이사하지 않을 경우 월세와 체납관리비에 대해서 배당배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허위의 임차인이 전입일자가 빠른 선순위이므로 대항력이 있다고 주장을 하면서 임차보증금을 배당해 줄 것을 요구할 경우 이에 대해서 허위의 가장임차인에 대한 배당을 배제해달라는 배당배제를 신청하는 것입니다. 선순위임차인이 아니고 후순위임차인이라고 하더라도 소액임차인에 해당할 경우에는 임대차보호법에 의해서 최우선 변제금액을 보장받아 배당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채권자들의 입장에서는 소액임차인이 있을 경우 일단 의심의 눈초리로 관련 서류들을 살피다가 가장임차인이라는 의심가는 사항이 발견되면 바로 배당배제 신청서를 접수하여야 합니다. 가장임차인 의심되는 사항이란 경매 개시, 기입등기 전후 세 개월 내로 전입되거나 임대인과 친인척 사이인 경우 등입니다. 이렇게 채권자 또는 이해관계인이 배당배제 신청을 하게 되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최대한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배당배제 이의의 소를 제기하여야 합니다. 동시에 본인이 진성임차인이라는 입증자료를 최대한 많이 준비하여 제출하여야지 낙찰금액에서 정당하게 배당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배당배제를 신청하거나 배당 요구에 참여할 수 있는 이해관계인들은 다음의 여섯 가지입니다. 일. 근저당권자 등의 담보권자들. 이. 집행력 있는 판결문 정본을 소유한 채권자. 삼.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 또는 후에 가압류한 채권자. 사. 우선변제 청구권이 있는 채권자. 오. 경매 신청인. 육. 기타 채권자들 세입자, 임금 채권자, 담보가등기권자 등. 그런데 이해관계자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배당배제 신청서를 접수하더라도 법원에서 이에 대해 검토 후 배당표를 변경하지 않고 원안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배당배제 신청은 단순히 법원의 직권적인 조치를 촉구하는 의미에 불과하여 법적인 구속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법원에 배당배제를 신청하였는데 아무런 조치가 없다면 반드시 배당기일에 참석하여 배당이의를 하고 배당이의 소를 제기하여야 합니다. 배당이의 신청이란 법원에 비치된 배당표를 열람한 이해관계자들이 배당표 원안에 기입된 내용에 대해서 이의가 있을 경우에 제기하는 것으로서 반드시 배당기일에 출석하여 이의를 제기하여야 합니다.
즉, 법원에서 작성한 배당표에 이의가 있거나 허위의 가장임차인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배당이의 소송을 제기하여 본인의 정당한 권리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배당기일에 이의를 하지 않는다면 법원에서 작성한 배당표 원안이 확정되고 배당기일 당일부터 채권자들에게 배당이 실시됩니다. 그런데 배당기일 당일에 배당이의를 제기하는 이해관계인이 있다면 배당기일로부터 일주일 내에 배당이의 소송을 제기하여야 합니다. 이의를 제기한 이해관계자가 일주일 내에 집행법원에 배당이의 소를 제기하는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배당이의가 취하된 것으로 간주됩니다. 또한 배당이의 소송이 제기된 후 첫 변론기일에 불참하여도 배당이의가 취하된 것으로 간주되니 이 점을 주의하셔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배당배제 신청을 하거나 배당이의를 하고 배당이의 소를 제기하여 진행한다면 동시에 형사고소를 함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부동산 경매 과정에서 가장임차인이 허위로 배당 신고를 하였다면 형법상 사기죄 및 강제집행면탈죄로 형사처벌을 받아 실형이 선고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공정한 경매를 방해한 것으로 보아 위계의 방법에 의한 경매방해죄도 성립될 수 있으니 이러한 점을 참고하여 적극적으로 형사고소를 진행하는 것이 허위의 가장임차인을 압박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경매 배당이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를 참고하시고 법률 상담은 공이 오구칠 삼육오공으로 전화주세요.